충남 보령시는 해상풍력 집적화단지 지정을 위한 신청서를 기후에너지환경부에 제출하고 탄소 중립과 에너지 대전환을 선도하는 도시로의 도약을 본격화한다고 10월 29일 밝혔다. 보령시에 따르면 신청 대상지는 오천면 외연도 호도 북측 해상과 녹도 서남측 해상 일원이며 총 1.3기가와트 규모다. 신청서에는 사업 실시 능력 전력 계통 확보 계획, 주민 수용성 및 환경성 확보 계획, 이익 공유 및 산업 생태계 강화 방안 등이 담겼다. 앞서 보령시는 지난 2020년 공공주도 대규모 해상풍력단지 개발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돼 한국중부발전과 업무협약을 맺고 관련 사업을 추진해왔다. 보령시는 사업 초기 단계부터 민관협의회를 구성해 지역주민과 어업인, 전문가, 전문위원 등 이해관계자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해왔다. 또한 주민설명회와 공청회, 견학, 아카데미 등을 통해 다각적으로 현장의 의견을 청취해왔다. 보령시는 해상풍력 집적화단지 지정을 통해 확보되는 추가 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REC는 지역주민, 어업인들과의 이익 공유와 지역개발, 상생을 위한 사업 추진에 활용할 방침이다. 특히 수산업 클러스터 육성, 해상풍력 전문인력 양성, 유지보수 일자리 창출과 연계한 해상풍력 전용 배후 항만 조성 등 산업 생태계 구축도 함께 추진할 계획이다. 김동일 시장은 이번 집적화단지 신청은 친환경 재생에너지를 통해 탈석탄 보령의 새로운 미래성장동력과 RE100 산업도시의 마중물을 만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이해관계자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해상풍력 개발과 어업 및 지역사회가 조화를 이루는 지속가능한 상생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